안녕하세요, 백률입니다. 오늘은 백률라디오의 첫 사연을 가지고 왔어요. 제 반모자의 사연인데요. 제목은 저희반에 변태가있어요 입니다. 사연 들려드리죠. 안녕하세요. 전 평범한 초등학생 자영, 장년입니다. 전 여름에 짧은 치마를 입고 학교에 갔습니다. 물론 속바지도 입고요. 그런데 저희 반에 야동 보는 남자아이가 있습니다. 근데 치마가 짧다 보니 앉거나 일어날 때 그 속바지가 살짝살짝 보이는데 그 애가 그거를 보고 웃고 있고 책상 사이를 지나가고 있는데 제 엉덩이를 은근슬쩍 만지려 해요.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러면 고의 아니었다고 미안해 라면서 계속 말을 해요. 그럼 뭐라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너무 티나게 하지는 않는데 자꾸 거슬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제보자님 사연 너무 잘 들었어요. 저도 그 맘 너무 공감되네요. 저희 학교에 가끔 그런 아이가 드물거든요. 제보자님, 저 생각에는 자꾸 거슬린다면 그 아이에게 정확히 당당하게 너가 자꾸 내 치마살 훔쳐보고 만지려는 거 너무 싫고 거슬려. 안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당당히 큰 목소리로 말하면 그 아이는 아, 이제 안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 그렇게 말해보고 그러고 다, 그 애처럼 다른 아이들도 제보자님께 손을 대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말하기 두렵다면 부모님, 선생님께 말씀해보세요. 제보자님을 도와주실 거예요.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백륜라디오의 첫 번째 사연이었습니다.